These skies have a different light, white noise that keeps me up at night. I can't help but think back to you. I wish that I could find a face that I would recognize. I replay the memory of you. It's been hard.
애니띵 노하우입니다. 서울의 많은 곳 중에 작은 숲, 수생식물, 한강, 인공구조물과 어우러진 자연, 그리고 시간이 섞이며 만들어내는 독특한 아름다움을 살펴볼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 네, 바로 선유도 근린공원이 그것인데요. 오늘은 아름다운 이곳의 이야기를 보여드리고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정동과 당산동을 잇는 양화대교의 중간 지점이기도 하고 한강 한가운데 위치해 있기도 한 이곳은 선유봉이라는 작은 봉우리가 있던 한강의 섬인데요. 이곳 선유봉에서 신선들이 유람하며 즐겼다는 것에서 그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한강 일대에서도 빼어난 풍광을 지닌 이곳은요, 조선시대 진경산수화 대가 경재 정선이 한강과 서울 인왕산의 일대의 모습을 담은 경교명승첩의 양화환도, 금성평사, 소악후월이라는 작품에서 선유봉의 아름다운 정취를 남겼는데요. 선유도의 일출과 낙조, 강 건너 보이는 인왕산과 남산의 모습, 그 위로 덮인 하늘을 통해서 무릉도원이란 것이 이런 것이 아닐까를 표현하지 않았을까 싶고, 그리고 지금은 없어진 선유봉의 모습을 그나마 이 작품을 통해서 당시 아름다웠던 그 모습을 조금이나마 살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아름다웠고 이름조차도 낭만적이었던 이곳은요, 너무나 안타깝게도 일제강점기 당시 문화 말살 정책을 펴던 일제에 의해서 홍수를 막고 길을 포장하기 위해 암석을 채취한다는 명목으로 선유봉이 깎여나가고 1962년 6월부터 1965년 1월까지 제2한강교, 그러니까 현재 양화대교가 건설되면서 그나마 조금 남아있던 선유봉의 모습은 흔적조차 없이 사라지게 됐다고 합니다. 1908년 최초로 뚝섬 정수장이 건설된 이후 시간이 흐르면서 개발의 시대에 접어든 서울은 모두 10개의 정수장이 세워지게 됐었는데요. 이곳 선유도의 경우에는 1978년부터 2000년까지 약 22년 동안 서울 서남부 지역에 수돗물을 공급하는 선유도 정수장으로 사용됐었습니다.
재미난 것은 과거에는 누수율이라고 해서 수도관으로 물이 새나가는 비율이 굉장히 높았다고 하는데요. 대대적인 수도관 교체 작업을 하기 전에는 누수율이 무려 25%에 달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서울시는 지속적이고 대대적인 공사를 통해서 낡은 수도관을 교체하게 되었고, 중간 저장소인 배수지를 확충하게 되면서 누수율은 현저히 줄어들었는데 2019년 기준으로는 1.8%까지 줄어들게 됐다고 합니다. 누수율이 높던 과거에는 그만큼 곳곳에 물을 공급할 정수장이 많이 필요했다는 것인데, 점차 누수율이 개선되면서 새는 물을 줄인 결과로 기존에 사용되던 정수장은 점점 필요성이 없어지게 되고, 이곳 선유도 정수장도 2000년 12월로 정수장의 용도가 필요 없어지게 되면서 용도 폐기된 것입니다. 이렇게 유기체처럼 변하는 도시는요, 그 구성요소였던 건축물들과 시설물들이 그 모체가 되는 도시가 변하고 재구성됨에 따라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 정체성이 바뀌거나 상실되게 되는데요. 도시는 그 구성원인 시민들이 그 속에서 시간을 통과하며 만들어낸 다수의 가치에 의한 판단에 따라서 소멸과 신생 또는 수용과 변화 등의 방법으로 그런 시설물과 구성요소를 도시에 어떻게 부합시킬 것인가를 스스로 결정하게 됩니다. 이곳 역시도 개발의 시대가 끝나고 가치의 시대로의 변화되는 그 경계선에 있었는데요. 무조건 없애버리고 지워버리던 개발 위주 방식을 버리고 이곳이 가지고 있던 과거의 가치 그리고 그 시간을 수용해서 기존 시간을 재활용하고 현재 도시가 원하는 기능인 공원 기능을 녹여넣는 데 동의하게 됩니다. 조경가 정영선과 건축가 조성령의 설계를 통해서 이곳은 과거 정수장으로 쓰이던 역사와 가치를 고스란히 인정하고 수용하며 당시의 건물을 자연과 공존할 수 있도록 리노베이션을 해서 2002년 4월 26일 생태 및 수생공원으로 개장했는데요. 이것은 우리나라 최초의 환경재생 생태공원이기도 하고 한국 현대건축 3위까지 오르기도 했던 대표적인 리노베이션 시설로 인정받기에 이르릅니다. 이곳에 들를 수 있는 방법은요, 2호선인 당산역이나 합정역, 그리고 9호선 선유도역에서 내려서 걸어가거나 시내버스를 이용해 갈 수도 있고요. 양화 한강공원 지역을 통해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양화대교 쪽 정문을 통해서 들어가면요, 맨 처음 수질정화원을 만나게 됩니다. 이곳은 약품 침전지를 재활용했는데요. 예전 정수장으로 쓰일 때는 약품으로 정화시켰다면 리노베이션된 이 시설은 물을 정화하는 여러 수생식물을 통해서 친환경적으로 수질을 정화시킨다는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친환경이 익숙해져서 별다른 감흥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리노베이션 되던 당시에는 생소하기도 했고 미래지향적이기도 했던 개념을 공원시설에 녹여 넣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왼편에는 공원관리사무소가 있는데요. 이곳은 정수장의 여과지를 재활용했고 이 공원의 역사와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기존 구조물을 벽돌과 유리로 덧대거나 노출해서 과거의 흔적과 시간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면서 이 공원이 무엇을 그리고 어떤 가치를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지를 은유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걸으면 선유도 이야기관이 나오는데요. 여기는 선유도와 한강의 역사와 문화를 담아놓은 전시공간인데 코로나로 인해서 임시 휴관되고 있어서 무척 아쉬웠습니다. 그 뒤편으로는 녹색 기둥의 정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정수지에 콘크리트 상판 지붕을 드러내고 기둥만 남겨놓은 작은 소규모 정원인데요. 담쟁이가 뒤덮은 기둥들은 시민들로 하여금 낭만적인 휴식과 사색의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곳은 무한도전 레전드 시절에 빡빡이를 찾아라 해서 빡빡머리를 한 연기자들이 여기저기 빙글빙글 돌아다니면서 놀라운 비주얼을 보여줬던 것으로 유명한 추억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 많은 분들 어디서 섭외를 한 거야?
그리고 여기를 조금 지나면 수생식물원이 나오는데요.
아니네, 하수네. 아, 이거, 아니네.
여과지를 재활용한 이곳은 다양한 수생식물을 가까이서 볼 수 있도록 돼 있는데 조금 이쪽 산책길에서 바라보면 질서 있게 늘어서 있는 저수조에 하늘이 고스란히 예쁘게 담겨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게 참 보기 좋고 아름답습니다. 여기를 통과하면 시간의 정원이라는 작은 소공원이 나오는데요. 수질정화원처럼 약품 침전지를 재활용한 곳인데 다양한 식물 공간, 방향원, 동굴원, 색채원, 소리의 정원 등 작은 주제들로 꾸며져 있고 머리 위쪽 가로지르는 브릿지들과 그 아래 기둥들이 이루어낸 작은 공간들은 결혼을 앞에 둔 커플들이 미래를 약속하면서 얼마나 걸어둘지 모를 결혼 사진을 열심히 찍어대는 공간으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는 놀면 뭐하니에서 유산슬이 롱 테이크로 뮤직비디오를 찍던 공간으로 유명해지기도 했었던 곳이기도 하고요. 조금 걸어가면 둔덕처럼 잔디밭이 나오는데 그 옛날 이곳의 이름처럼 신선 노름 하듯이 잔디밭에 옹기종기 앉아서 초여름 햇살을 즐기는 시민들의 모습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말 그대로 선유도 같은 모습이네요. 이곳을 지나 데크 쪽으로 올라가면 선유교가 나오는데요. 120m 길이의 무지개 모양을 하고 있는 이 다리는요, 초고강도 콘크리트를 사용해서 구조체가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을 한껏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랑스 2000년 위원회와 서울시가 새로운 2000년을 맞이하면서 공동 기념사업으로 만든 이 다리는요, 한강 양쪽을 모두 도와올 수는 없지만 그래도 사람만 다닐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유일한 보행 전용 다리이기도 합니다. 기본 개념 설계는 프랑스에서, 건설은 서울시가 했고, 야간이 되면 경관 조명을 해서 야경 명소로서 유명하기도 하고요. 아름다운 볼거리를 제공해주고 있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던 아름다운 선유도 공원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공원 홈페이지는 정말 이것이 도대체 무엇이요 싶을 정도로 여기 입 밖으로 삐죽삐죽 달랑달랑 거릴 정도의 한심하고 일반인 블로그보다도 못한 형편없는 수준이니까 이 영상 게시판에 링크된 거 한번 따라가 보셔서 얼마나 한심한지 구경 한번 해보시고요. 그래도 공원만큼은 정말 이름처럼 아름다운 곳이니까 이번 주말에 돗자리 가지고 한번 방문해 보셔서 마음껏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멋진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